어? 왜 안 벗겨지지? 이상하네. 퉁퉁아, 엄마가 한 번 더 해볼게.
네. 응?
음, 등을 돌려봐.
여기.
영차, 영차.
어? 어?
어.
힝, 엄마 아파요.
아우, 어떡하지, 우리 퉁퉁이.
엄마가 벗겨주신다고 했잖아요. 힝.
퉁퉁아, 안 벗겨지는데? 주일학교 친구들, 이걸 어떻게 벗는지 알고 있나요?
힝, 내가 물어볼래요. 얘들아! 너희들 이 짐보따리 어떻게 벗는지 알아? 뭐? 모른다고? 아이 참 어떡하지. 너무 무겁단 말이야.
퉁퉁아, 옆집에 힘센 아저씨한테 한번 가보겠니?
어? 그 아저씨한테 가면 이걸 벗을 수 있어요?
그래, 그래, 그래. 그 아저씨는 힘이 세니까 이거 벗겨주실 거야.
<laughs> 엄마, 빨리 옆집 아저씨한테 갈래요. 야호! 힘내서 가야지.
어, 갔다 와, 퉁퉁아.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나, 둘, 하나, 둘.
어머머머머머, 내 정신 좀 봐. 밥 다 튀겠네. 여보세요, 전도사님.
오호, 백만심을 걸어. 아, 백만심을 좋아. 백만심을 싫어.
우와, 저기 아저씨다.
음, 음.
아저씨!
어, 퉁퉁이구나. 여긴 웬일이야?
<laughs> 아저씨!
응.
아저씨가 우리 동네에서 제일 힘센 거 맞아요?
아이고, 이 녀석.
<laughs>
그럼 힘하면 내가 이 동네에서 최고지. <laughs> 응.
그럼 다른 사람이 못하는 것도 다 할 수 있어요?
물론이지. 이 아저씨는 말이야, 큰 나무도 뿌리째 뽑아버릴 수 있다고. 잘 보거라. <clears throat> 자, 으라차차차차차차.
우와, 우와.
어때 얘들아, 나 힘 세지?
우와.
<laughs> 야, 응?
<laughs> 아저씨 정말 힘이 세요.
그럼 그럼 그럼.
<laughs> 근데 아저씨, 제 등 뒤에 짐보따리 보이시죠?
<laughs> 보이는구나.
이 보따리가 등에서 안 떨어져요.
왜?
아저씨가 좀 떼내주세요. 네?
아이고, 그게 뭐 그리 힘든 거라고.
<laughs> 여기.
돌아서 보거라. 자, 하나, 둘, 영차.
어?
에이?
한, 한 번 더. 하나, 둘, 영차.
어, 어, 히.
이게 왜 이리 안 떨어지지?
히.
퉁퉁아, 거기 옆에 있는 나무를 꼭 잡고 있거라.
네. 꼭.
친구들, 같이 해줘.
하나,
하나, 둘, 셋, 으라, 차차차차차.
둘, 아야, 아야, 히.
에이, 친구들, 목소리가 너무 작다.
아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 둘, 셋, 으라, 차차차차차차.
아야, 아야, 히. 아파요, 아저씨.
아이, 저게 뭔데 저게 안 떨어져. 아이, 내 힘으론 도저히 안 되겠는걸. 아, 친구들, 퉁퉁이한테는 내 힘이 모자라서 그렇다고 절대 말하지 말거라.
히.
알았지?
거야.
아, 퉁퉁아, 그건 힘으로 벗겨지는 게 아닌 것 같구나.
히. 네. 네.
음, 아랫마을에 사는 똑순이 선생님께 가보거라.
음. 아이, 정말.
응, 그 선생님은 똑똑하시니까 그 보따리를 벗겨주실 거야.
정말요?
그럼, 그럼, 그럼.
그럼 아저씨, 저 가볼게요.
그래, 그래.
아, 힘들어. <laughs> 그래도 힘내서 가야지.
응.
아랫마을로 출발!
그래, 조심히 가거라. <laughs> 나는 힘을 더 길러야 돼. 하나, 아, 둘, 아, 셋, 넷.
어, 힘들어. 아이, 친구들! 그런데 똑순이 선생님은 이 짐을 벗겨주실 수 있을까요? 똑순이 선생님!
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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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 어머, 퉁퉁이 아니니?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가 여기 웬일이니? 음,
<laughs> 제 뒤에 짐 보따리 보이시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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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구나.
마음씨 착한 엄마도 힘센 아저씨도 못 벗기셔요.
음, 음,
그런데 선생님 만나면 벗을 수 있다고 해서 왔어요.
음,
<laughs> 선생님이 아주 똑똑해서 뭐든지 다 알 수 있다고 해서요.
음, 음. 그래
<laughs>
맞아 맞아 그래 그래. 누가 그런 말을 해줬는지 몰라도 정말 잘 찾아왔어. 내가 바로 그 똑똑하다고 소문난 똑순이 선생님이란다. <laughs>
선생님, 여기 뒤에 있는 보따리를 어떻게 하면 벗을 수 있어요?
응, 응. 음, 보자, 보자, 보자. 그거 말이지.
네.
피타고라스, 소크라테스, 알파, 오메가, 템션, 저 반사의 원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말이지.
어? 어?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음, 음, 음.
선생님, 그냥 이 보따리 좀 벗겨주세요.
아니, 아니, 선생님한테 교양 없이 말이야.
응?
퉁퉁아, 잠깐 기다려보아.
네.
아, 큰일 났다.
응. 응.
어쩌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아, 똑똑하다고 소문난 내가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 어쩌지?
응.
친구들, 선생님이 모른다고 하면 안 돼?
응.
알았지? 음, 어머, 퉁퉁아.
네.
선생님이 수업이 있어서 말이야.
네.
선생님이 수업에 늦었어요.
어?
선생님이 지금 가야 돼.
어, 선생님.
나중에 보자.
어?
출석부 만들어 놓을게.
예.
똑똑똑똑똑 똑.
선생님, 선생님, 가지 마세요.
나는 똑똑이.
아이, 정말 어떡해. 아이, 정말.
나는 나는 아주 부자.
아이.
돈이면 다 된다네. <laughs> 나는 나는 아주 부자. 뭐든지 할 수 있네.
자.
<laughs> 나에게 불가능이란 없다네. <laughs> 어, 청청아, 내가 저기서 봤는데 그 보따리를 벗어버리고 싶네.
네. 네. 우와, 아저씨가 벗겨주실 수 있으세요?
그럼 그럼 나에게 불가능이란 없단다.
어? 우와, 우와.
내가 말이야, 이 돈으로 바다도 사고
네. 바다도 사고?
그럼 하늘도 산단 말이지.
하늘도?
<laughs>
우와, 정말이에요?
그럼 그럼 보따리가 철썩 달라붙어 있는 걸 보니 아주 중요한 건가 본데.
어?
친구들, 저 보따리 속엔 어마어마한 보석이 잔뜩 들어있을 거야.
어?
<laughs> 내가 그걸 가지는 거지.
뭐라고 하는 거지?
<laughs> 청충아, 그 보따리를 나에게 팔아라.
네. 네?
응, 저기 가서 아이스크림 사줄게. 여기 있다 백만 원.
어?
응, 받아. 받아.
하지만 제가 벗으려고 해도 이 보따리가 안 벗겨져요.
<laughs> 뭐?
너 이제 보니 그 보따리 나에게 팔기 싫어서 그러는구나.
아니, 아니, 아니에요. 저도 정말 벗고 싶어요.
음.
그런데 안 벗겨져요.
그건 말이지, 내가 이 돈 보따리는 등에 붙이고 그 보따리는 뚝 떼어줄 테니 이리 와보거라.
예. 붙이고. 또. 여기야.
<laughs> 자, 돈 보따리부터 붙여 보자. <laughs> 아, 자, 아니야.
어, 어, 어.
어, 이거 왜 안 붙어?
왜 안 돼?
한 번 더 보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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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유, 아유, 얘 좀 바가지 좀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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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유, 아유, 이게 왜 이렇게 잘 붙어?
아파요.
저 보따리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내가 한번 봐야겠다. 저, 아유, 보따리가 열리지도 않냐. 이런 깜짝이 같은 보따리. 아유.
아저씨도 안 되죠?
아, <laughs> 퉁퉁아, 그건 돈으로도 안 되는 것 같구나.
네. 네.
아, 그럼 아까 그 내가 아이스크림 사 먹으라고 했던 그건 내 돈 돌려줘.
여, 여, 여기요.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유, 시간은 금이라고 했는데, 아유, 자네 시간만 낭비했네. <laughs> 퉁퉁아, 나 간다.
네.
안녕. <laughs> 나는 나는 아주 부자. <laughs> 돈이면 다 된다네.
안 되잖아.
<laughs> 나는 나는 아주 부자.
이,
아, 저 보따리는 안 된다네. 아유, 안 돼, 안 돼.
보따리 안 돼, 안 돼.
아유.
히, 친구들, 히, 누가 내 보따리 좀 벗겨줘. 응? 힘들어. 이걸 매일 메고 다녀야 된단 말이야? 아니, 난 몰라.
어휴, 우리 퉁퉁이 아니냐? 퉁퉁아, 왜 울고 있니?
그냥요.
예, 퉁퉁아, 그 떨어진 보따리는 뭐니?
네. 할아버지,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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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이 보따리가 안 벗겨져요. 너무 무겁고 힘들어요.
이 하레비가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까? 퉁퉁아, 이리 와보렴.
아마 할아버지도 안 될 거예요.
어이구, 이 녀석 힘들었던 모양이로구나.
네.
자, 어디 한번 꺼내어 볼까?
네.
퉁퉁아, 아이고, 이게 뭐냐?
네. 어?
거짓말 아니냐?
거짓말요? 어?
퉁퉁아, 이건 예배 시간에 앉아있지 않고 돌아다닌 거고,
네. 어, 음,
욕심내고,
힘내고,
이건 엄마 말 안 듣고,
엄마 말 안 듣고,
퉁퉁아, 이렇게 많은 마음의 죄덩어리가 들었으니 당연히 안 벗겨지지.
할아버지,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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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이걸 벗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된단다.
예수님요?
그려 그려. 이 하레비를 따라 해보겠니?
예수님께 어떻게 도와달라고 해요?
그거는 간단하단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하면 된단다.
그럼 저도 기도할래요. 친구들, 우리 같이 따라해요.
자, 우리 성민교회 아동부 친구들, 기도할 때 눈 꼭 감고 손 모으고 하는 거 알죠? 친구?
어? 예수님, 눈 감아.
자, 친구들, 우리 같이 기도해요. 예수님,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저의 죄를 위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살아나셔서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살아나셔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
구원해 주신 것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제 저의 마음에
이제 저의 마음에
들어오셔서
들어오셔서
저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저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언제나 저와
언제나 저와
함께 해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와, 정말이야. 정말 이 무거운 보따리가 야호! 와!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해요. <laughs> 친구들, 이제 친구들도 기도하면 무엇이든 이루어지는 거 알 수 있죠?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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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저희 거짓말 안 하고 욕심도 안 부리고 친구들과 싸우지도 않고 예배 잘 드리는 어린이가 될 거예요. <laughs>
우리 퉁퉁이가 최고요.
그리고 예수님, 착한 우리 엄마도 아빠도 힘센 아저씨, 똑순이 선생님, 부자 아저씨도 예수님 믿고 기도해서 다 같이 천국 가면 좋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도 언제나 기도할 거예요. 친구들도 기도할 거지? 네! 우와, 정말 너희들도 멋있는 친구들이구나. 다음 주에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예배에 와서 전도사님 통해 말씀 듣고 찬양도 즐겁게 하고 성경 이야기도 들어요. 약속!
약속하자구나.
무거운 보따리를 없애주신 예수님께 우리 같이 찬양 불러요. 와! 얘들아, 다 같이 부르자!
자.